조란 맘다니는 1991년 아프리카 우간다의 수도 캄팔라에서 인도인 부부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그의 가족은 독재 체제와 정치적 위협을 피해 미국으로 이주했고 그는 뉴욕 퀸즈 지역에서 성장했습니다. 퀸즈는 다양한 언어와 문화가 뒤섞이는 대표적인 이민자 밀집 지역입니다. 여기서 그는 언어 장벽과 임대료 부담, 그리고 의료비 압박 속에서 생활하는 평범한 이민자 가정의 삶을 직접 체감하며 자랐습니다. 그의 가정은 지적이고 문화적 자산이 풍부했습니다. 아버지 마무드 맘다니는 세계적인 정치학자이며 제국주의와 인종정치 연구 분야에서 권위 있는 학자입니다. 어머니 미라 나이르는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영화감독으로 이민자 정체성과 디아스포라 문화를 다룬 작품들로 유명합니다. 대학을 졸업한 뒤 그는 뉴욕에서 세입자 권리 보호 운동에 뛰어듭니다. 뉴욕은 미국 내에서도 특히 임대료가 비싼 지역입니다. 소득의 절반 이상을 월세로 내는 것이 흔한 도시죠. 그 과정에서 맘다니는 퇴거 통보를 받은 가정, 임대료 인상으로 방을 잃게 된 노동자, 의료비 때문에 생계를 포기해야 하는 청년을 매일 접합니다. 이 경험을 바탕으로 그는 민주사회주의자 연합에 참여하게 됩니다. 민주사회주의는 시장 경제 자체를 부정하지 않지만 시장이 만들어내는 불평등이 심해질 경우 정부가 공공영역을 통해 균형을 맞춰야 한다고 보는데요. 특히 주거, 의료, 교통은 생존과 직결되는 영역이기 때문에 이러한 비용이 소득 대비 과도하게 높아지는 상황을 공공이 개입해 조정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뉴욕의 평균 월세는 3,500에서 4,000달러, 맨해튼은 5,000달러를 넘습니다. 맘다니는 즉각적인 생활 체감 정책을 내세웠습니다. 임대료 상한제, 공공주택의 대규모 확대, 버스 요금 무료화, 의료비 본인 부담 완화. 특히 주거는 권리다. 이 한 문장은 뉴욕 시민들의 현실과 정서를 정확하게 건드렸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주목할 또 하나의 지점은 뉴욕의 20대와 30대 남성들의 선택입니다. 한국과 유럽의 젊은 남성 유권자층은 최근 몇 년간 우파를 지지해왔는데요. 그 배경에는 이민자, 경쟁 압박, 젠더 갈등이 작용했습니다. 뉴욕의 청년층은 상황이 달랐습니다. 이들에게 정치의 핵심은 정체성이 아니라 당장 이번 달 방세를 낼 수 있는가, 다음 주 병원비를 감당할 수 있는가 였기 때문입니다. 즉 이번 선거는 정체성의 문제가 아닌 생존의 문제였습니다. 선거운동 방식에서도 맘다니는 뚜렷하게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 기업과 대기업의 후원금을 거부하고 소액 개인 후원과 지역 커뮤니티 조직에 집중했습니다. 이는 트럼프가 사용한 대중동원 방식과 기술적으로는 유사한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맘다니를 두고 일부에서는 좌파 트럼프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맘다니의 당선은 도시 빈곤과 생활비 위기가 미국 정치의 중심 의제가 되었음을 보여줍니다.